이게 발음이 조금 그래. 닌, 젓, 소 이렇게 여기 회사인데 저도 처음에 듣고서 조금 당황을 했습니다. 예. 그, 아, 제가 아재 드립 치려고 그러는 게 아니라요. 그 님, 님 젖소 이게 아니라요. 진짜 회사 이름이 닌젓소예요. 예. 그래가지고 아, 아 띄어서, 띄어서 얘기를 하지 말까 님들? <laughs> 닌젓소 카타라이, 카타나 슈퍼라이트 제품이 되겠고요. 예, 그래서 바로 박스를 까보도록 합시다. 예. <clears throat> 자, 일단 어, 열면은 여러분들 이렇게 구성이 돼 있어요. 자, 보여드릴게요. 그래서 요즘 다 이렇게 무슨 백화점처럼 이렇게 안에 막 따로 넣어놓냐 또 이렇게. 자, 보여드리면은 이렇게 봉투 안에 마우스가 들어있는 거를 보여드릴게요. 자, 이게 카타나 슈퍼라이트 제품이고요. 양손 제품입니다. 예, 그래서 이게 <clears throat> 어떤 차이가 있냐면요. 그 지 프로는 그 등에서부터 엉덩이까지 내려오는 게 조금 이렇게 낮게 내려, 그러니까 좀 완만하게 내려오잖아요. 근데 이 친구 보면은 좀 급경사로 이렇게 쭉 내려와요. 그래서 나는 지슈라, 그 다음에 지슈라 지프로 쓸 때 조금 불편했던 이유가 뭐냐면 여기 뒤에가 끝까지 남아있다 보니까 약간 좀 이렇게 뭐라고 해야지, 붕, 그러니까 억지로 약간 이렇게 잡게 된다? 근데 지금 얘는 그런 느낌은 없어요. 그리고 그 전에 썼던 이 타공 마우스 있죠, 이거? 엑스트리파이? 그 저희 시청자분들이 별명을 붙여주셨는데 크록스 마우스. 예. 그래서 사이즈를 비교해보면은 얘는 워낙 작게 나온 제품이라 제 손에도 남아요. 그러니까 이, 그러니까 이, 이렇게 잡게 되면은 보이시죠? 이렇게 보여드리겠다. 이렇게 남죠? 그래서 이게 은근히 조금 불편하더라고. 은근히 조금 불편해. 그래서 이게 어떤 유저분들한테 좋냐면은 고감도 유저분들 있죠? 천 디피아이 이상 쓰시는 분들, 그분들은 마우스 어떻게 잡냐면 이런 식으로 잡아요. 이런 식으로. 정말 거의 끝만 잡는단 말이야. 그래서 이런 식으로 쓰기 때문에 그런 분들한테 최적화가 돼 있고, 그 다음에 일반 거의 한 팔십 퍼센트 유저분들이 팜 그립이라고 해가지고 이런 식으로 잡죠. 이렇게 쓰는 거에 있어서는 이 엑스트리파이보다는 이 마우스가 더 낫다. 카타나 슈퍼라이트가 낫다. 그래서 어, 일단 구성품들을 보여드리면 제가 미리 선은 연결을 해놔가지고 선은 안에 안 들어있고, 그 다음에 이거 지금 요거랑 그 다음에 그 딴 건 다 빼놔가지고 제가 이 박스에 더, 더 이상 없습니다. 그래서 보여드리면은 이게 좀 특이한 게, 혹시 지프로 쓰시는 분들 있나요? 지프로 쓰시는 분들 보면은 무선으로 쓸 때, 아, 쓰다가 충전을 하게 되면은 동글을 빼고 그 다음에 거기에 있는 그 충전기를 이렇게 꽂, 보통 이렇게 꽂잖아. 근데 이 친구가 신기한 게, 이게 보이시죠? 마그네틱으로 돼 있거든요? <clears throat> 마그네틱으로 돼 있는데 충전선을 또 따로 줘요. 그래서 그냥 여기서 이렇게만 하면 충전이 됩니다. 그러니까 알아서 붙어요. 그냥 이렇게 이런 식으로 붙어가지고 굉장히 편합니다, 충전할 때. 그래서 이거 하나랑 이 선 하나랑 그 다음에 여기 따로 연장 케이블과 동글을 또 줘요. 그래서 이렇게 따로, 나 이게 분리되어 있는 거는 또 처음 봤네. 이렇게 이런 식으로 또 분리되어 있어요. 네, 질문하셔도 됩니다. 꼽고 하면 잘 안 빠지나요? 뭐 이거, 이거 마그네틱 끼고요? 안 빠질 것 같은데? 왜냐면은 이 정도 힘을 줘야 빠지고, 이게 힘을 어느 정도 줘야 빠지냐면 이 정도는 줘야 빠져요. 마그네틱인데. 그래서 그냥 꽂고 해도, 야, 근데 꽂고 해도 가벼운데? 알코올 솜으로 항상 빡빡 닦아요. 그냥 이렇게 방송 키기 전에도 그냥 방송 준비하면서 이렇게 까, 닦으면서 이렇게 뭘 준비를 해. 이런 식으로 이렇게 하면서 <laughs> 깎고 닦고 이렇게 한단 말이야. 그래가지고 이거는 일 년 정도 썼는데 때가 하나도 안 탔어요. 근데 어, 그런 게 아니면은 아마 좀 때가 타실 수도 있다, 예, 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네요. 시청자분들도 뭐 웬만하면 그냥 편하게 이거 쓰세요. 대칭 야무진데? 총 한번 바로 쏴보겠습니다, 형님들.
아니, 오십사 못 잡았어.
에, 너 거기 총 없지롱. 어, 내 앞에 나와. 바로 터치. 나이스. <coughs> 내 앞에도 하나 있는 것 같고, 둘이다, 둘. 어, 둘 다 넘어갔다.
어,
어, 트럭 쪽에 둘. 하나 총 없다. 보라. 우와.
어, 얘 총 먹었다. 나이스. 나이스.
죽여버렸어.
저 판처. 저 판처 잠깐 들고 총 다시 먹고 왔네.
와, 개소름 돋네.
<laughs>
끝났어, 끝났어. 앞에 끝났어.
얘 와있다, 이거.
아니, 어, 샷발. 큰일 날 뻔했네.
어, 잡았네. 어, 확킬까지 깔끔한디?
못 잡으면 근데 진짜 큰일 날 뻔했어.
<laughs> 하하.
이거 잡을 뻔했네. 그, 무거운
개 시원하네. 내 쪽 왔다.
이거 지금 나, 여기 차?
핑? 자, 일 번.
네?
이 번 사운드?
뒤에 내가 잡을
아. 아, 조졌다.
버리네.
여기 핑? 얘 끝났어? 어, 큰일 날 뻔했네.
근데 차 탔거든?
아, 확인했어.
누나?
응. 아래 세웠다. 나 왼쪽 바위 먹어줄게. 내 바로 앞에. 하나 누웠다, 뒤에서.
하나 더.
집에 사람 있지롱. 그냥 끝났어. 라스트 집이야.
<laughs> 네, 있어.
집 올라와야 돼. 음. 집 올라온다. 저 바위에 있다.
하나 지금 뛰어.
이게 안 죽어? 아 뜨거워, 아 뜨거워. 라스트 하나.
세대, 세대.
어, 확인했어, 확인했어.
연막에. 에라이?
에라이?
<laughs> 나이스.
톡.
방금 마지막 번호만 보면 될 것 같은데?
십 번. 마지막 십 번이요. 앙 기모띠띠 빵빵. 앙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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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앙.